여러분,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중에라는 말을 얼마나 자주 하게 되나요? 아, 다음에 해야지. 나중엔 꼭 해봐야지. 그렇게 미뤄왔던 일들, 시간이 지나면 정말로 못하게 되는 경우 많죠. 특히 오십 대에 접어들었다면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을 수도 있어요. 오늘 저는 여러분께 오십 대에 꼭 해야 할 bucketlist 세 가지를 추천하면서 왜 이걸 꼭 해야 하는지, 또 어떻게 쉽게 실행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오늘 얘기 듣다 보면 저걸 왜 이제 알았지? 싶으실 거예요. 자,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, 오랜 꿈을 이루기 위한 한 가지 바로 도전해보기. 우리의 이십 대, 삼십 대는 꿈을 많이 꾸지만 나중에라는 말로 종종 미루곤 하죠. 그리고 사십 대는 가족 일 때문에 여유가 없고요. 그렇지만 이젠 정작 여러분 자신의 시간을 가질 때가 됐습니다. 배우고 싶었던 악기를 시작한다든지, 그림을 배우기 위해 첫 붓을 들어본다든지, 아니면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었던 요리 대회에 참여해본다든지. 이건 단순히 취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꿈 하나를 현실로 만들었다는 뿌듯함과 성취감을 주죠. 어떻게 시작하냐고요? 인터넷에 검색하면 요즘은 무료 강의도 많고 커뮤니티도 넘쳐납니다. 한 번 발만 담가도 큰 물결이 쫓아오니 초조해하지 말고 작은 첫걸음을 시작해보세요. 두 번째, 내가 진짜 원하는 여행을 한번 떠나보기. 여러분도 경험해보셨을 거예요. 젊었을 때는 가족이나 친구, 업무 일정에 맞춰가며 계획에 제약이 많고 내가 진짜 가고 싶은 곳 말고 그냥 합의된 대로 가게 되잖아요. 그런데 오십 대의 이 시점에는 나를 위한 완벽한 여행 코스를 딱 만들어 볼 수 있는 텀이 생깁니다. 가고 싶었던 유럽 소도시를 천천히 돌아다닌다든지, 자연 속에서 책 한 권 들고 휴식을 취해본다든지, 남들이 다 가는 곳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만 담아뒀던 여기다 싶은 그 여행지에 꼭 가보는 거죠. 방법 어렵지 않아요. 혼자 계획하기 힘들다면 요즘 맞춤 여행을 도와주는 어플리케이션이나 소규모 전문 여행사도 많으니 꼼꼼히 찾아보고 내 취향에 맞는 플랜을 짜보세요. 세 번째는 바로 내 몸과 마음을 위한 건강 루틴을 본격적으로 만들어보는 겁니다. 오십 대가 넘으면서 건강이 더 이상 담보되지 않음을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그리고 막상 건강해지겠다는 결심은 했지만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한 경우도 있죠. 그런데 단순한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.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게 아침 루틴으로 이십 분 걷기와 명상입니다. 이 두 가지는 장비도 돈도 필요 없어요. 단순하지만 꾸준히 하면 정말 몸도 마음도 훨씬 가벼워지실 거예요. 첫 시작이 어려운 거지 일단 습관만 잡히면 그 다음부터는 자동으로 돌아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 건강 루틴을 친구나 가족과 함께 진행해보세요. 누군가와 함께하면 서로 동기부여도 되고 즐거움도 배가 됩니다. 특히 주말마다 자연 속을 함께 걸으며 커피 한 잔을 곁들이는 습관을 만들어보면 건강도 챙기고 관계도 더 돈독해질 수 있죠.
여기까지 듣고 나니 뭔가를 지금 바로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이 드셨나요? 그렇다면 아주 잘하고 계신 겁니다. 오십 대는 변화를 시작하기에 완벽한 시기예요. 지금 이 순간부터 실행에 옮기지 않는다면 아마 또다시 나중에를 외치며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. 늦지 않았어요. 작은 걸음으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. 중요한 건 오늘 이 순간 결심을 하고 한 걸음 내딛는 거예요. 자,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속에 작은 불씨를 켜줬다면 저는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것 같아요. 지금 바로 종이에 핸드폰 메모 앱에 내가 지금 하고 싶은 bucketlist 한 가지를 적어보세요. 그리고 딱 하루 한 걸음만 실행해보세요. 이 작은 한 걸음만 실행해보면 그 작은 한 걸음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곧 알게 되실 거예요. 여러분, 세상은 기다려주지 않아요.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삶을 설레게 만드는 버킷리스트를 시작해보세요. 그리고 제가 추천드린 세 가지 아이템 중 하나라도 실천한다면 분명히 이전과는 다른 삶의 에너지를 느끼게 되실 겁니다. 내 삶의 주인이 되는 그 첫걸음, 여러분이 지금 바로 시작하시길 응원합니다. 다음에 다시 만날 때쯤에는 여러분의 새로운 이야기가 더해져 있기를 바라요. 그러면 여러분, 바로 지금부터 도전 시작해보세요.